자, 십이 번부터 한번 보십시다. 얘는 되게 쉽더라고. 그래서 뭐 선생님이 따로 막 열심히 안 해도 다 많이 풀었을 것 같고. 각을 다 삼 등분을 했대. 여기 대놓고 백십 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밑에 각들 그 각의 이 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어 이거 내심이네. 이는 내심이네. 아래 여기 이거 둘이 더하면 백팔십에서 백십을 빼면 칠십이란 말이야. 요렇게 요각하고 요각의 합이 칠십이란 말이야. 근데 그들을 각각 절반으로 나눈 거잖아. 그래서 자, 여기 X하고 점을 더하면 삼십오. 아하, X하고 점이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이렇게 있는 거지. X하고 점이 삼십오거든. 한 세트가 있으면 백팔십에서 빨리 삼십오 빼봐. 아, 백사십오. 점하, 점하고 X가 이번에는 두 세트. 그러면 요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칠십이지. 아예 세 세트, 세 세트. 그러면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해볼게요. 백오네. 삼, 세 배 해서 이게 백, 백오니까 여기는 칠십오. 이렇게 되는 거네. 됐어. 그러면 이게 답이지. 이거 다 구했지? 이거 오로 다 약분하면 되지. 이십구. 이게 답이겠네. 바로 이어서 십삼 번. 일 번도 못 구하신 분들은 선생님 설명 잘 듣고, 일 번 구하신 분들은 본인이 구한 방법이랑 선생님이랑 비교해보고, 이게 지금 내심이고 여기 내접원의 접점, 접점들이고, 그러면 이런 호들이 이렇게 갈리잖아. 그치? 호의 길이라는 표현이야. 위에 둥근 곡선이. 호의 길이의 비를 나타내래. 호의 길이의 비는 사실은 호의 중심각의 비와 일치해. 언제 배웠어?
나도 모르네. <laughs> 너희들이 지금 이 학년이니까 일 학년 말에 아마 배웠을 것이야. 이게 호의 길이의 비가 결국 중심각의 비와 일치한다. 그럼 여기가 봐라 얘들아. 내심이기 때문에 여기가 구십 도가 나왔거든. 자, 이제 주목해봐. 어, 이렇게 갈 거야. 이거 사각형이지 얘들아. 그 사각형이면은 내각에 삼백육십이 나와야 되는데 마주보는 각이 이미 백팔십 도지. 그래서 여기, 여기 합이 몇이 나와야 돼? 백팔십이 나오면은 돼. 근데 이 문제가 착한 게 B각을 알려줬잖아 지금. 이거 사십팔이지? 백팔십에서 사십팔을 빼봐. 그래서 요거가 백삼십이 도가 나와. 자, A각 알려줬지? 구십육이라고. 그럼 아까랑 똑같이 접근할 거야. 여기가 또 구십 도니까 이 A각하고 요쪽 각 더하면 또 백팔십 나와야 돼. 그래서 백팔십에서 구십육을 빼봐봐. 백팔십에서 구십육 빼면은 팔십사. 여기 팔십사. 여기. 여기 C각은 뭐 문제에서는 안 알려줬지만 C각이 사실은 삼십육 도로 너희들이 미리 계산했지? 이게 여기, 여기 파란색 A각이 구십육이고 여기가 사십팔이고 여기 C가 삼십육이라고 미리 계산했지? 그러면 역시 요 사각형 내에서 구십 도 두 개는 마주보고 있고, 그럼 지금 요 내심각하고 요각하고 요각하고 여기가 합해서 백팔십 도 나와야 되니까 백팔십에서 삼십육을 빼면은 백삼십사 요렇게 나오겠네. 백삼십사, 백사십사, 네, 백사십사 나오겠네 여기가. 됐다. 그럼 선생님이 지금 최종 각을 쓴 게 이 호의 중심각이 백삼십이, 요쪽 호의 중심각이 백사십사, 이쪽 호의 중심각이 여기 중심, 중심각이 팔십사. 그래서 요거를 비율로 나타내면은 호의 비율인 거야. 백삼십이, 여기 팔십사, 여기 백사십사. 요거 비율로 나타내면 얘네들이 십이로 다 약분이 돼. 요거 십이로 약분하면은 십일이고, 요거 십이로 약분하면은 십이고, 요거는 칠. 요렇게. 그래서 일 번 답이 요렇게 나와. 일 번은 쉽게 구하지. 자, 이 번이 까다로워. 여기를 물었단 말이요?
어, 근데 이 I의 입장에서는 요걸 한번 이어봤더니 I의 입장에서는 삼각형이 생기고 원이 생겼어. 외심인 거야. 선생님, 외심이라고 어떻게 단정을 짓나요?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 거잖아, 사실은 이게. 봐봐. 중심이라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까는 큰 삼각형의 내심이었지. 그지? 근데 하필이면 그 같은 위치에 콤퍼스 침을 여기다가 꽂고 요 꼭지점을 향해서 뺑 둘렀더니 원이 그려졌다는 거는 이 파란색 삼각형의 외심이라는 뜻이기도 하거든, 얘가. 그래서 외심의 한 각, 요 각을 구하라는 거예요. 외, 외, 아니, 외심의 한 각이 아니고 요 작은 삼각형의 한 각. 그래서 외심으로 접근을 해볼 것이야. 외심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 것이야. 외심각. 봐봐. 선생님이 지금 근능 이선분이 요거 외심각이고, 그러면 요게 원주각, 원주각과 외심각의 관계. 두 배지. 그래서 이 각을 구하면 여기를 곱하기 이만 하면은 답이 나와. 요 각은 어떻게 구하느냐? 아까 그게 다시 필요해, 이거. 아까 있잖아. 여기 각을 어, 여기 아까 몇 도 나왔지? 팔십사 도 나온 거 기억해? 이쪽에 팔십사가 나왔어. 그리고 여기 각이 몇 도 나왔냐면 백사십사가 나왔어, 얘들아. 자, 다시. 요렇게가 일 번 구한다고 팔십사가 나왔고 요렇게가 백사십사가 나왔거든. 근데 내가 필요한 거는 그들의 그 제대로 된 각이 필요한 게 아니고 각각 그들의 절반이 필요해. 이만큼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게 절반으로 나뉘어지고 있거든. 선생님 어떻게 아나요? 문제에서 그랬어. 문제에서 P점이 있잖아, 얘들아. 호 이에프의 가운데 위치에 있다라고 했거든. 다시 Q점이 호 이에프의 가운데 위치한다 그랬거든. 이 호의 가운데니까 결국 중심각도 가운데 있는 것이야. 근데 우리가 아까 이게 전체가 백사십사라고 배워 나왔거든. 여기가 삼십육이어가지고. 그러면 백사십사와 팔십사를 더하고 거기를 이로 나누잖아? 이? 그러면 어디 각이 나오겠니?
요각, 요각을 더하고 이로 나누면 그거에 각각 절반, 절반 각이 나와. 요거 계산을 해놓을게. 자, 문제 다시 보자. 여기가 목표야. 여기를 구할게. 그러려고 일 번 풀이를 도움을 받았어. 여기가 팔십육이야. 여기가 백사십사야. 나의 목표는 보이지? 그치? 보이지? 그래서 나의 목표는 좀 더 진한 색이 없나? 여기가 목표야. 여기가 주황색. 여기는 팔십육에서 백사십사 더하면 팔십사였구나. 백십사야. 둘이 더하고 이분의 일로 나눈 게, 둘이 더한 게 백십사가 아니고. 자, 여기는 파란색, 아, 여기 뒤에 노란색 각 두 개를 더한 후 이로 나눈 것. 되지? 여기가? 그러면 이제 다 나왔어. 외심각은, 잡아. 외심각이 백십사가 나왔어. 그거에 이분의 일 배를 하면은 정답 P각이 나와. 그래서 답은 오십칠 도. 까다롭지? 자, 십사 번 풀자. 내, 내저번이지. 일 번 에이큐 길이 구하래지. 그럼 미지수 두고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X 여기 끝에 이제 여기 오 마이너스 x하고 십삼 마이너스 x 둘이 더하면은 십이 나온다라는 걸로 문제 푸시면 되지. 이거 너무 간단해가지고 x가 어 저기 풀이 그냥 선생님이 막 한 거야. 다들 일 번 답은 선생님이랑 동일하게 나왔지. 자, 이 번 보자. 그러면 이게 왜 나왔나 모르겠어. 아니 그러니까 문제 봐봐. 에이오비의 에이오비의 외심을 P라고 한다. 참 A급도 중간이 없어. 근데 내가 이걸 왜 풀어주고 있나 모르겠네.
못 구하나 애들이 진짜? 아, 질문을 했으니까 선생님도 지금 풀어는 주는데 얘들아, 선생님이 궁시렁거리면서 풀지만 다들 이거의 외심이 이 빗변의 가운데점이라는 건 알지? 중점을 혹시 못 구하니? 자, A점은 좌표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영, 오고 B점은 십이, 영이야. 중점을 구하는 법은 사실은 고일 건데 X좌표들끼리 더하고 이로 나누면 중점이야. 이거 X좌표의 중점. 그 Y도 Y끼리 더하고 이분의 일로 이로 나누면은 요거의 중점이야. 그래서 외심좌표는 육, 육, 이분의 오가 나와. 요거의 좌표가. 조좌표 알면은 지금 원점 지난 원점 지나고 요 직선 요점 지나는 요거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거거든. 그 원점 지나가는 직선이 에이엑스지? 근데 이 직선이 몇 콤마 몇? 육 콤마 이분의 오를 지나지? 그래서 이분의 오 넣고 곱하기 육 넣어서 a는 십이분의 오가 나오겠네. 그래서 정답은 y는 십이분의 오엑스 이렇게 구하시면 되지.